안녕하세요. 힘을 드리는 박승재 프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어프로치 그린 주변에 잘 붙일 수 있는 좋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필드 나오시면은 그린 주변에 한 거의 한 이 미터 내지 한 삼 미터 정도 이렇게 공이 온그린이 안 됐을 때 공의 위치를 오른발 내측 끝을 중심으로 한 공 두 개 정도만 여유 있게 떨어뜨려 주셔야 되세요. 그리고 양발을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번 만들어 주셔야 되세요. <laughs> 물론 제가 담배는 안 피는데요. 예, 담배불을 끈다 아니면 잔디를 이렇게 디뎌준다 라는 느낌으로 버텨주고 나서, 그리고 양쪽 무릎의 체중을 이렇게 확실하게 주고 나서, 그리고 떨어질 이 캐리 지점 일 미터, 이 미터, 여기 삼 미터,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정도는 가볍게라도 봐주시고, 눈대중으로 보시면 안 돼요. 정확하게 봐주시고 어드레스 잘 서주셨다가 지면 아래로 가볍게 톡 이렇게 떨어뜨려 주셔야 돼요. 그러면 공이 굴러서 핀에 근접하게 들어갈 수가 있겠죠. 모든 회원님들께서 테이크백이 길어요. 길었다가 톡 끊어쳐 버려요. 이러면 공이 뒷땅성 공이 나오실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지금처럼 하지 마시고요. 심플한 공식을 말씀드리면 일 대 이로 들어가셔야 돼요. 짧게 톡 들어갔을 때 오른쪽 손목이 치고 나서 손목각과 이 헤드 페이스가 목표 방향으로 정확하게 유지가 되셔야 되세요. 자, 어프로치 잘 하시는 분들 보면 이 오른손과 오른쪽 옆구리, 팔과 손목이 일정하게 들어가요. 이렇게 일정하게 탕, 땅, 땅 이렇게 일정하게 들어가면 공의 방향성이나 움직임이나 그리고 구름이 훨씬 좋아져요. 여기가 지금 상황별로 봤을 때 발끝 내리막이에요. 발끝 내리막 때는 피칭으로 가면은 떼구르르 다 굴러가 버려요. 오십이 도 A클럽으로 양발에다가 무게중심 주셨다가 짧게 갔다가 톡 들어가시면은 핀 주변에 삼 미터 안에는 충분히 들어가실 거예요. 이번에는 그린 주변에서 러닝 어프로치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스탠스는요, 여기서 여유 있게 세로발을 기준으로 발 한 칸, 두 칸 정도는 넓게 서주셔야 되세요. 이때도 왼발 오픈 스탠스 서주고 왼발에다가 체중을 주고, 이런 어프로치가 주로 이렇게 top ball성 공이 많이 나와요. 급작스럽게 팔로 들어가면 다음으로 이렇게 넘어가겠죠. 지금처럼 들어가시는 것보다는 그네 태웠을 때 아이를 이렇게 민다는 느낌으로 어깨, 팔꿈치, 손목, 러닝 어프로치 하실 때는 어깨 스트로크로 그러면 이렇게 완만하게 거리 컨트롤이 될 거예요. 다시 보실게요. 목표점을 짧게 찍어주시고 어깨 앵글로 들어간다면 팔 스윙만 가면은 스피드 제어를 할 수가 없다는 거겠죠. 어깨와 이 양팔이 같이 붙어서 들어가셔야 돼요. 어깨와 양팔이 같이 붙어서 들어가신다면 거리 컨트롤이 확실하게 될 거예요. 이런 이십 미터 이상 떨어졌을 때가 거의 이제 파 세이브를 해야 될 때, 아니면 파파이브에서 이제 버디 try를 할 때 핀 주변에 가깝게 붙여야 되겠죠. 일단 클럽 초이스는 샌드보다는, 샌드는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오십이 도 A 클럽으로 가는 게 좋아요. 일단은 이런 이십 미터 이상 떨어졌을 때는 오른발 세로발을 기준으로 한 칸, 두 칸 여유 있는 두 칸 반 정도는 넓혀 주셔야 된다는 거죠. 오른발 중심으로 자, 잘 가져가 주시고요. 왼발 뒤로 빼주셨다가 이런 발끝 오르막성 이런 슬라이스 lie에서는 스탠스를 좀 더 많이 왼쪽으로 스탠스만 틀어주시고 헤드 페이스는 직각이 나올 수 있게 해주셔야 되세요. 그리고 테이크백 들어갔을 때 코킹을 가볍게 일찍 들어가셔야 되세요. 자, 들어가 볼게요. 목표점을 한번 찍어주시고 코킹을 가볍게 일찍 들어가신 후에 탕 놔주실게요. 이렇게. 회원님들께서 많이 하는 실수가 이렇게 내기를 하실 때, 제가 필드 레슨 나가보면은 <laughs> 저는 내기 안 하는데 회원님들끼리 이제 내기를 하시면요, 마음이 급해지시다 보면 리딩 엣지로 공을 그냥 때려버려요. 공을 땅 이렇게 때려버리면 이 마찬가지로 공이 그냥 넘어가 버리면서 파세이브나 이 버디 찬스가 다 사라져 버려요. 어드레스 때 그만큼 스탠스 왼쪽 코킹을 한번 일찍 해주셔야 되세요. 코킹을 일찍 해주셔야만, 자 보실게요. 공이 치고 나서 그루브를 이렇게 타고 들어가요. 이런 타고 들어가는 채공 시간을 주셔야 돼요. 자, 채공 시간. 예. 스탠스 왼쪽 헤드 페이스 방향성 있게 맞춰주시고 코킹을 일찍 해주시고 나서 톡 내려주세요. 오늘의 레슨 주제는 그린 주변에서 상황별 라인 어프로치 방법. 어프로치 하시다가 잘 모르시거나 필드 라운딩 때 그린 주변에서 많이 헤맨다 이러실 때 아래 댓글이나 전화로 편히 말씀 주세요. 힘을 드리는 박승재 프로였습니다.